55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나타낸 1차 함수 이 그래프와 자, 저 밑에 있는 그래프는 서로 어떻대요? 평행하고 있대요. 자, 여기 평행한다라는 거는 우리가 기울기의 값이 서로 같다. 기울기가 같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, 자, 또 다른 힌트 5, b를 지난다 라는 힌트까지 알고 있습니다. 자, 그럼 기울기가 같다라고 했는데 이거 지금 두 번째 식은 기울기가 2분의 1이라는 게 아주 잘 보이는데 여기서는 기울기가 좀 잘 안 보이죠. 그래서 위에 있는 1차 함수식을, 1차 방정식을 1차 함수식으로 좀 표현을 바꿔보도록 할게요. 자, 이항을 해주니까요. 마이너스 ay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입니다. 자, 양변은 마이너스 a로 모두 다 나누어 주니까 y는 a분의 1x 플러스 a분의 1이 되겠죠. 자, 근데 이 1차 방정식과 1차 함수 y는 2분의 1x 마이너스 3하고는 평행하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. 자, 그럼 평행하다라는 거는 둘의 기울기가 같다. 자, 그럼 놓고 비교 대상 놓고 보니까 이렇게 된 거죠. 그래서 a의 값은 우리가 얼마라는 걸 2라는 걸 금방 찾을 수가 있겠네요. 자, a가 2라는 것을 알았어요. 그러면 자, 이 그래프와 이 그래프하고 서로 평행하고 5, b를 지나간다라고 했어요. 그러면 요 그래프에서 우리가 a 값 찾았으니까 a 값을 넣은 상태로 5, b를 대입하면 되겠네요. 그렇죠? 자, 어디다 넣어도 상관없어요. 여기다 넣어도 되고 우리가 바꾼 식에다 넣어도 상관없는데 저는 여기다가 첫 번째 식에다가 집어 넣어 보도록 할게요. 자, 그러면 x-a 값 2였죠. 2y 플러스 1은 0이었는데 얘가 5, b를 지나간다라고 했습니다. 대입해줘야겠네요. 5 마이너스 2b 플러스 1은 0. 자, 2b 남겨놓고 5하고 1하고 더한 6이 마이너스 6으로 넘어가서 자, 우리 b의 값 얼마? 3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근데 우리 최종적으로 구하고자 하는 값은 b-a네요. 그죠? 그러면 b-a의 값은 b의 값은 3이었고 a의 값은 2였어요. 그러면 빼주니까 1. 정답은 1이 되겠습니다.